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시쓰기 강의 열한 번째입니다. 시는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쓰는 것이다. 이제 중간쯤 넘었었죠. 시는 그냥 쓰면 됩니다. 단지 늘 생각하는 게 감동을 넣어주면 좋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시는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쓰는 것이다. 잭 런던 작가는 영감은 기다린다고 오지 않는다. 직접 찾아 나서야 한다. 영감은 뭡니까? 영적인 감각이죠. 내 생각의 최대치를 말합니다. 잭 런던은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 조군 기자로 한국 방문해서 조선 사람 엿보기라는 저서에서 한국을 아주 나쁘게 평가를 했던 그런 작가입니다. 생각나는 쓴다 했어요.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쓰면 됩니다. 김소월 시인은 못 잊어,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그런 대로 한 세상 지내시구려. 사노라면 잊힐 날 있으리다. 아, 이게 뭐 있는 그대로 쓴 기죠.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그런 대로 한 세상 지내시구려. 사노라면 미칠 날 있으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막 있는 그대로 쓴 겁니다. 시는 생각나는 대로 쓴다 했죠. 그 다음에 김소월 엄마야 누나야. 엄마의 눈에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아이, 그대로입니다. 그렇죠? 엄마 누나한테 예, 얘기하는 게죠. 이게 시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그대로 쓰는 것이다 하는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시인 박경리, 사과 한 객이 훔치는 것을 옳다고 하지 마라. 비록 그들이 가난할지라도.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렇죠? 시인이 아무리 배고파도 그런 짓 하지 마라 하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대화상의 얘기 같죠. 그 다음 봄, 비천덕. 걸음걸음 봄이요. 파란 파란빛 치맛자락. 쳐다보면 하늘엔 끊어낸 자국도 없네. 봄을 보면서 느낀 거죠.
걸음걸음 봄이다. 파란 파란 빛 치맛자락. 이래 적어놓고 보니까 쳐다보면 하늘에 그, 그걸 끌어낸 자국이 없네. 이렇게 능청스럽게 시를 썼습니다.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박경리 시인 정글이라는 시죠. 정글. 잔디를 깎는다. 기계 돌아가는 소리. 덜덜덜덜 윙 이랬어. 아, 있는 그대로 잔디 깎으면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라고 하면서 그 소리 흉내냈죠. 덜덜덜덜 윙 윙 이렇게 했습니다. 이는 그냥 쓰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 비천도 고목이라는 나무를 한 또 보죠. 나비와 벌들이 찾아온 지 여러 해 햇빛 비치고 비 적시기도 한다. 고목을 보고 느낀 기죠. 나비와 벌들이 찾아온 지 여러 해다. 고목에 올 리가 없죠. 꽃을 찾아 나비가 벌이 따라, 따라갈 게니까. 근데 햇빛 비치고 비적시기도 한다. 앞에 두 줄은 고목의 슬픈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 뒤에는 햇빛 비치고 비적시기도 한다. 비 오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정호성 시인의 걸레. 나보고 이 걸레 같은 놈아 하고 욕하는 소리를 듣고 생각해 보았다. 그래, 네가 걸레다. 자신이 걸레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또 정호 참새. 이건 한번 전에 얘기했는데 아버지가 내게 말씀하셨다. 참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나는 새한테 말했다. 참새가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참사람 참새로 연결했죠. 뭐 별로 뚜렷한 게 없습니다. 서시라는 것은 차례 서자니까 앞에 먼저 쓰는 시를 서시라고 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죽어가는 모든 것을 사랑해야지. 자기가 죽는 날까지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죠? 윤동주 시인은 실제 축구가 형무소에서 형을 살 때 불과 해방을 두 달 남겨놓고 돌아갔습니다. 정말 두 달만 살았으면 광명청이를 볼 수 있을 텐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죽어가는 모든 걸 사랑해야지 이미 각오를 했는 것 같습니다. 김춘추, 우화. 우화란 말은 보편적인 지혜를 말합니다. 우화. 이솝 우화는 뭡니까? 좀 저 어린 보고 잘 되라. 이런 정서적인 걸 얘기를 하고 어른들에게 교훈을 주는 거죠. 우화라는 말이. 요즘 참새는 허수아비 알기를 허수아비로 안다.
사람이라고 놀라지 않는다 얘기죠. 많이 변화가 되고 있다는 사실. 김영재 시인은 시를 잘 쓰다 했죠. 바위가 막는 길에 또 다른 길이 있다. 바위가 길이 되어 사람을 걷게 한다. 바위가 막는 길에 또 다른 길이 있다. 어떤 길이냐? 바위로 넘어간다는 얘기죠. 바위가 길이 되어 사람을 걷게 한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막 있는 그대로 쓰는데 시가 되죠. 고은 시는 순간의 꽃. 순간의 꽃 읽어보면 참 재미있어요. 참 세상을 다 크게 녹여놨습니다. 이 세상이란 여기 나비 노는데 저기 거미집 있네. <laughs> 아무것도 아니죠. 이 세상이란 것은 여기 나비 노는데 저기 거미집 있네. 이게 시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고은선 순간의 꽃 이도 한번 봅니다. 어찌 자꾸 이렇게 큰 하늘인가? 나는 달랑 혼자인데. <laughs> 정말 재밌는 시죠. 전체를 보고 큰 하늘을 봤는데 나는 달랑 내 혼자밖에 없네, 이런 얘기죠. 하늘 무궁무진하는 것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동, 이동준 씨는 달아. 달. 달아. 초가을 여문 달아. 초가을 되면 이제 곡식이 가니까 달에게 그래 얘기를 합니다. 송편 빚는 보름 달아. 가을이죠. 가을, 거울같이 맑은 달아. 달을 그대로. 이제 가을이 초가을이 되니까 여물을 가죠. 그 다음에 송편 빚는 보름 달아. 보름달에 송편 빚으니까. 그 다음에 달아. 거울같이 맑은 달아. 달을 칭찬하면서 초가을, 그 다음에 송편까지 다 도입했네. 그렇죠. 그냥 성지입니다. 그냥 쓰는 것이 되겠죠. 이거는 최진호 바람의 노래입니다. 바람이 아니고 바람의 노래. 희망이 하나의 바람이란 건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을 본 사람이 안다. 희망이 하나의 바람이다. 이건 어떻게 하느냐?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을 보면 본 사람이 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어부의 한 최진호. 종일 파도에 취해서 술과 빚에 취한 어부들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빚더미에 갈갈이 찢어진 멍든 가슴, 원혼의 바다예요. 바다에 살지만은 종일 파도에 취한다는 것은 파도에 굉장히 고통받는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술과 빚에 또 취한 어부들이 고기 안 잡히면 와서 그 술 먹으면서 한잔도 하겠죠. 파도처럼 밀려오는 빚더미에 갈갈이 찢은 멍든 가슴, 원혼의 바다에, 내가 바다에 그리 열심히 살았지만 결국 이것은 내 빚이 되고, 어, 이래서 결국 갈갈이 찢은 멍든 가슴이 돼가지고 원혼의 가슴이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어부의 한을 얽고 있습니다. 시 나태주. 시는 그냥 줍는 것이다. 아, 이것도 시가 됩니다. 그렇죠? 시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줍는다는 것은. 그 다음에 안개 나태주. 흐려진 얼굴, 잊혀진 생각. 그러나 가슴 아프다. 안개를, 안개가 뿌옇게 피면 이게 깨끗하지는 맑지는 못하죠. 그렇지 흐려진 얼굴로 보이고, 잊혀진 생각으로 생각되고, 그러나 가슴은 아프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나 또 나한테 풀도릴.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그 정리했죠. 이렇게 해서 시는 뭐 어렵게 생각하면 하나도 안, 안 됩니다. 지금 열 가지 시 쓰는 방법 앞에서 얘기를 했고 오늘 열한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만 잡아도 됩니다. 하나만 잡고 열심히 곧 맞춰서 시를 육십 편만 써보세요. 시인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많이 하니까, 어, 전부 할 때마다 계속 고루고루 쓰면 좋지만은 그게 안 되면, 그게 안 되면 그냥 쓰세요. 그 풀꽃 한번 찾아보세요. 풀꽃에 쫙 나옵니다. 또. 풀, 그러면 그 풀꽃 무슨 하나 보고 추, 추리면 시가 된다는 얘기죠. 시를 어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